저는 이제 홍재기라고 하고요. 음, 저는 이제 어떤 커리어를 갖고 있는지 알고 계시면, 아, 이 사람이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하는구나 하는 이해도가 더 올라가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작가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알면 훨씬 더 책의 이해가 좋, 높잖아요. 자, 비즈니스의 목적은요, 고객을 만들고 유지하는 거예요. 이 사업의 목적이에요. 만드는 것만 잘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유지. 오랫동안 찐팬으로서. 음. 자, A학원의 원장님이 고민을 하세요. 실제로 제가 컨설팅을 가면 이런 고민 절, 정말 많이 하시고요. 질문도 또 되게 많이 하세요. 어떤 질문 하시냐면, 원생수가 팔십 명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사례 중 하나예요. 심지어는 한 삼백 명에서 머무는 학원도 있어요. 음, 어, 코로나 지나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초반부터. 자, 이 사례는 팔십 명인데, 음, 최근 삼 개월 동안 학생 수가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칠십오 명, 칠십 명, 육십오 명. 아, 심각하죠. 예, 이제 막 정신이 막 바짝바짝 들어오고 그래요. 자, 이때 아, 이러다가 진짜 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위기를 감지합니다. 아니, 늦었어요. 이 머무르고 있을 때 위기를 감지해야 돼요. 음, 자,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은데 이때 고민을 두 가지를 하는 겁니다. 대부분 원장님들 고민해요. 뭐냐면 주변에서 야, 설명회 해봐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 신규생 창출을 위한 마케팅을 할까? 아니면 기존 고객 관리를 위한 마케팅을 할까? 이 두 가지 고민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상황에 대한 각각 전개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신규생 확보를 위한 외부 연사 초청 설명회를 해요. 자, 어떤 거냐면, 아, 설명회가 요즘 대세라고 하던데 큰맘 먹고 외부 연사 우리 좀 돈 들더라도 유명한 사람 초대해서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대부분 생각하면 한 오십 명 오지 않겠어? 유명한 사람 초대하는데, 아, 이 정도는 올 거야. 오십 명 정도는. 그러면 이 중에 한 십 퍼센트 다섯 명은 등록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어, 우리가 평균 수강료가 한 삼십만 원이면 다섯 명이 얼마? 백오십만 원이죠. 근데 한 달치만 계산하지 않아요. 설명회 가지고 영입되면 한 번 학원생 들어오면 최소 육 개월, 일 년을 우리가 확보한다고 생각하죠. 그러면 내가 설명회 때 들어간 마케팅 비용 다 회수할 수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어떤가요? 음. 자, 실제는요. 막상 이분은 설명회를 하려고 하니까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강의도 듣고 주변 원장님한테 물어보죠. 주변 원장님 막 괴롭히는 거예요. 막 물어봐요. 전화해서. 어찌어찌해서 준비를 해요.
외부 연사 강연료 꽤 비싸죠? 얼마나 할까요? 요즘 괜찮으신 분들 한번 초빙하려고 그러면 백만 원이 넘어가요. 그렇죠? 어, 물론 이제 친분이 있어서 저렴하게 할 수 있다 하더라도 강연료가 들어가요. 외부에서 하면은 대관료 들어가고요. 내부에서 하면 대관료 줄고, 기념품도 또 준비해야 한다 그래요. 그리고 이거 이따가 나중에 설명회 진행될 얘기할 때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광고 홍보 기본적으로 해요. 안 한다 하더라도 시안 작업하는데 시간이 들어가요. 그렇죠. 시간도 돈입니다. 꽤 많은 지출과 시간을 투자해요. 자, 근데 생각보다 참석자 수가 적죠. 이십 명 조금 넘게 참석한 것 같다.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생각보다 많이 안 와요. 어, 자, 만약에 찐팬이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찐팬이 최소 열 명 이상 있었으면 이분들 한두 명씩 데리고 왔을 거예요. 그러면 오십 명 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지금 상황은 재원생 수가 빠지고 있죠. 우리 학원에 대해서 찐팬 수가 줄어들고 학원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설명회를 도와준 강사들한테 오전부터 일찍 나와가지고 도와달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 초빙한 연사한테도 미안한 걸 돈을 준대도. 왜냐면 나름 어디 가면 오십 명 이상씩 오는 그런 연사인데 딱 앞에 한 스무 명 정도밖에 안 왔으니까 썰렁하잖아요. 그러면 미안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원장은 아, 등록으로 이어진 신규생이 없는 거죠. 이십 명도 안 되는데 그 중에서 단 한 명도 등록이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 수가 없고 고민에 계속 빠지는 거죠. 자, 반대로, 반대로 아, 원생 수가 줄어들어 아, 우리 재원생들이 우리 학원에 대해서 강점을 이제 많이 잊혀져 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재원생을 유지하는 쪽으로 간담회를 엽니다. 내부 간담회. 음. 재원생 집중으로 설명회가 진행되는 거예요. 음. 자, 일단 재원생 학부모들에게 우리 학원 강점을 자세히 알리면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듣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야 내가 정확히 무엇을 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대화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지금 상황에서는 신규생 창출을 위한 설명회를 해도 내가 최소 참석 인원이 몇 명인지 확보할 수가 없어. 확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는 먼저 내부 간담회를 한번 준비해 보는 거야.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그 다음에 초, 중등으로 구분해서 오전, 오후 각각 네 번을 진행합니다. 이 학원은 초중등 학원이거든요. 각각 준비하는 거, 오전에 오신 분들, 오후에 오신 분들 이렇게도 많이 하세요. 물론 한 번에 오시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될 때는 각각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학원이 한 육십 명 좀 넘어가잖아요. 대부분 다 온단 말이에요. 각각 네 번 정도 하면. 그러면 대부분의 학부모들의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참석하는 거예요.
하는 어떤 효과가 날까요? 어, 엄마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우리 학원에서 원장님이 나의 얘기를 들어주려고 시간을 준비하는구나. 조금씩 마음을 더 열죠. 그리고 충성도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참석했던 엄마들 중에서 소개를 해준 엄마가 생겨요. 소개로 한 명 정도가 신규 등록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실제 있었던 사례예요. 그러면 시간과 비용을 훨씬 절감하면서 결과론적으로 더 좋은 효과를 얻죠. 그러니까 내 상황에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걸 정확하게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 운명은 고객이 결정한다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사람은 고객입니다. 하지만 자주 구매하는 사람은 단골이라고 하죠. 팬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무엇을 팔아도 사주는 고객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이 팬을 우리 원장님들은 많이 확보하셔야 돼요. 자, 오랫동안 잘 되는 비즈니스는요, 앞에 피터 드러커가 얘기했던 그냥 비즈니스가 아니라 오랫동안 잘 되는 비즈니스는 찐팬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제가 피터 드러커의 말을 제 언어로 변경했죠. 음. 자, 찐팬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어야 오랫동안 학원 사업을 운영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막 대부분 설명회나 간담회를 많이 하실 거예요. 간담회는 대부분, 그러니까 간담회나 설명회나 똑같아요. 같은 건데 우리가 그냥 편하게 간담회는 내부 대상으로 좀 소규모로 한다, 이렇게 많이 인식하고 있고요. 설명회는 비재원생까지, 비재원 학부모까지 초청해서 좀 규모 있게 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죠. 자, 왜 할까요? 학원 마케팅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게 설명회예요. 왜? 우리 학원의 장점을 직접 전달하잖아요, 학부모들한테. 그리고 비재원생 학부모가 오잖아요. 우리 학원에 왔다는 건요, 우리 카드 단말기랑 가깝다는 <laughs> 얘기예요. 오셨을 때 등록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설명회 날짜를 학원생들이 등록하는 시즌에 해요. 그러니까 일시도 되게 중요해요. 설명회 제대로 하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연초에 우리 지역의 학교의 행사 일자를 파악하셔야 돼요. 학교들의 행사 일자. 학교에 학부모 초대하는 날들 있죠, 학교에서. 그 날짜 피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요 입시 날짜라든지 이런 날짜들을 피해서 가장 적절할 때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렵다라고 하면 주변에 있는 대형 학원 일정을 보세요. 음. 자, 보통 셋째 주에 많이 한단 말이에요. 셋째 주에 등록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셋째 주에 많이 하는 거예요. 학원을 알릴 수 있으니까 재원생을 유지하고 브랜드, 우리, 우리 학원 브랜드를 인지도를 높일 수 있어요. 설명을 해야지. 왜냐면은 우리 시안, 광고 시안 만들잖아요. 현수막이라도 만들잖아요. 알리잖아요. 신입생을 늘릴 수 있으니까. 왜? 비재원생 학부모 오니까 그때 늘리는 거예요. 재원생 유지하고 신규생 창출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회를 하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할까? 대략적인 진행 개요를 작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하지 마시고, 무조건 하면요, 물론 어, 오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설명을 늘 해왔기 때문에 잘할 수 있어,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은 그냥 하셔도 되지만, 근데 무조건 하면 나쁜 게 뭐냐면 내가 쓴 돈에 따라서 효과성이 얼마인지를 정량적으로 측정을 못해요. 그래서 계획안은 꼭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계획안. 일곱 가지 필수 체크. 자, 기억하세요. 목표 대상, 누구를 위해서 설명을 하는지. 두 번째는 목표 참석자 수, 몇 명이 설명회에 참석하게 하는지. 세 번째는 주제, 네 번째 일정, 장소, 누가 발표할 건지, 그리고 예산까지. 일곱 가지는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간과 비용을 고려해서 내 학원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Why, how, what. 리더의 사고법 방식이에요. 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습관적으로 하세요. 습관적으로. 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자, 일회성이 아니라면, 일회성이 난 한 번만 설명하고 평생 안 할 거야, 이게 아니라면 구체적인 계획안을 만드셔야 됩니다. 계획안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일곱 가지 필수 체크, 행사 개요, 식순, 진행 방식의 진행 순서, 체크리스트, 현장 배치도 및 업무 분장. 이거는 이제 만약 규모를 좀 크게 할 때, 학부모들이 한 오십 명 이상 올 때, 그럴 때는 현장 배치도까지 그리시는 게 좋아요. 예산 계획, 목표 대비 결과 체크, 이걸 잘 안 하세요. 목표 대비 결과 체크를 잘 안 하세요. 사후 관리까지. 자, 목표 대비 효과성을 정량화하고 업무 프로세스를 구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회를 한번 할 때 어느 부서에 누가 어떤 업무를 순서로 진행하는지, 음, 이것들을 업무 프로세스를 만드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체계적으로 진행하자. 체계적으로 진행하자. 체계적으로. 보통 설명회를 제대로 하려면요, 뭐부터 진행돼야 되냐면 연간 경영 목표 작성부터 하셔야 돼요. 이거 잘 안 하시죠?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케팅은 회계다. 마케팅은 회계랑 연결시켜서 하셔야 돼요. 음, 만약에 내가 소규모로 한다라고 하면 거기까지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 수익성은 꼭 고려하셔야 돼요. 수익성은. 그러기 위해서는 연간 우리 학원의 목표 학생 수가 몇 명인지를 미리 예측하셔야 돼요. 이걸 언제 작성하냐? 전년도 십이월이나 올해 일월 달에. 어렵지 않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서 목표를 잡으셨으면 그 다음 마케팅 계획을 수립하셔야 돼요. 이것도 전년도 십이월이나 올해 일월 달에. 자, 여기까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설명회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최소 한 달 전에는, 한 달 전에는 설명회에 대한 세부 기획회의를 해서 계획안을 만드셔야 돼요. 음, 최소 한 달 전이에요. 좀 여유가 있으면 두 달 전. 근데 원장님들 바쁘시니까 한 달 전에 하셔야 돼요. 음. 광고 홍보, 그리고 진행사항 수시로 점검하고 행사 진행하고 마지막 중요한 거 사후 점검. 사후 점검까지. 이 패턴으로 우리는 마케팅 프로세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목표 학생 수는요, 요 툴에 맞춰서 작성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우리가 운영하는 학년이 있는데 학년별로 월별로 몇 명이 우리 목표 학생 수야 라는 거를 잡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학년별로 반별로 나누시면 돼요. 반별로. 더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음. 자, 이게 이제 엑셀로 만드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엑셀로 만드시는 게. 근데 어렵지 않아요. 어. 지금 제가 딱 물어보면은 지금 칠월이죠. 원생수가 또 나오기 때문에 좀 그러네요, 정보가. 팔월에 목표하는 학원 원생수 있으시죠? 없으세요? 팔월에 목표하는 학원 원생수 없으세요? 없으면 안 돼요. 우리 온라인 듣는 원장님들 팔월에 목표하는 원생수가 몇 명인지 알고 계시죠? 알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어, 원생수는 수시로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게 학년별로 반별까지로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음, 그래야 내가 예상되는 매출과 지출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나와줘야 그 다음 나오는 게 연간 매출 지출 계획이에요. 음. 자, 앞에서 학생수가 예상되는 학생수를 측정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학생수 곱하기 수강료 하면 매출이죠. 매출 나온단 말이죠. 그럼 지출비를 또 우리가 또 예산을 잡아야겠죠. 지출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건 인건비예요. 그렇죠? 인건비하고 임차비. 뭐 차량 있는 분은 차량비가 나올 거고, 그리고 기타 뭐 잡비들이 있어요. 잡비는 한 십 퍼센트 안 넘어갈 겁니다. 뭐 사-, 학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인건비예요. 초중등 학원들은 인건비가 오십 퍼센트, 뭐 고등부 같은 경우는 더 많이 갈 수도 있고요. 어, 근데 마케팅 비용을 얼마나 쓰는지 이 부분을 예산 계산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쭉 해놓고 나면 매출에서 지출을 빼면 영업이익이죠. 그럼 영업이익률이 몇 퍼센트 나오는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 어려운 숫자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장님들 수익성을 늘리셔야 돼요. 왜 마케팅을 하세요? 원생을 능, 유지하고 증가시키기 위한 거잖아요. 유지하고 증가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수익을 늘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열심히 해서 설명해가지고 인원수 늘어났는데 수익률이 떨어졌어. 그러면 왜 하는 거예요? 연간 마케팅 계획 그 다음에 월별로 우리 학원 관련 대부분 학원들의 주요 이슈는 비슷해요. 그쵸? 여름방학, 겨울방학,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뭐 입시, 뭐 고등부 하시면은 이제, 어, 평가시험 있는 기간이 있고, 그런 식으로 주요 이슈들이 있어요. 이슈들을 적고, 그러면 이 달에는 우리가 학생들한테, 학부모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까? 중점적으로 전달하는 핵심 메시지를 기입하시면 돼요. 핵심 메시지. 중간고사 전이면 중간고사 대비에 대한 핵심 메시지를 전달해야겠죠. 우리 시험 대비 기간 때 이렇게 할 겁니다. 안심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시험 끝나면 저희 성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할 거 미리 예상해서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메시지를 어떤 매체를 통해 전달할까? 광고를 하라는 얘기 안 해요.
우리 학원에서 어떤 매체를 통해서 학부모와 소통하고 있는지 채널을 적어 놓으시라는 거예요. 카톡도 좋아요. 네, 뭐 밴드도 좋고, 뭐 우리가 이제 뭐 어, 매월 어, 가정통신문 같은 게 나가면 가정통신문 좋고, 요즘 대부분 다 어, 문자로 보내시죠. 그러니까 문자 이런 식으로 내가 전달하는 매체의 채널을 기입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행사가 어느 시점에 들어가는 게 좋을지를 우리는 예측할 수 있겠죠. 설명회나 간담회 언제 많이 해요? 특히 이제 고등부나 뭐 입시하시는 분들은 어, 연말에 연말에 입시하기 전에, 입시하고 나서 실적 이런 거 많이 하죠. 그리고 오월달 가정의 달 때도 많이 해요. 그렇죠? 뭔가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기 봄학기 전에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시즌이 있어요. 이때 우리는 학부모 내부 간담회 형태로 할 건지 설명회 형태로 할 건지, 또 초등부라면 이벤트 많이 하죠. 이벤트를 연간 이벤트 기획을 미리 하세요. 크게 세 가지예요. 볼거리, 먹거리, 어, 참여거리. 볼거리, 먹거리, 참여거리인데 어, 먹는 거 너무 좋아해 애들이요. 그죠? 근데 먹고 배탈 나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어떤 누가 와가지고 공연하는 거 그런 거 보여주는 거 좋아하고, 참여하는 걸 주로 많이 하죠. 참여하는 거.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형태로 어떤 이벤트를 연간 단위로 무엇 할지 이런 것들을 미리 기획해두면 예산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생각보다 계획대로 안 될 때가 많죠. 그래서 사람들이 야, 계획대로 안 되는데 왜 계획을 세워? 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럼에도 계획을 세운 이유는요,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삶의 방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상치 못한 만남도 자신의 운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계획을 세우는 동안 무슨 생각하냐면요, 과거에 있었던 일, 현재의 나의 상황, 미래의 상황을 미리 예측해요. 그래서 생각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계획적인 사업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설명회 계획안 이거대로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행사명, 대상, 언제 할지. 자, 언제 할지 하면 많이 물어보시죠. 네, 열한 시 제일 많이 하시죠. 이제 화요일, 목요일 하신 분 있고 수요일, 목요일 하신 분 있어요. 지역에 따라 달라요. 누가 정확히 알고 있을까요? 엄마들이 정확히 알고 있어요. 언제 하는 게 좋은지. 엄마들하고 대화하시면서 물어보시면 돼요. 상담하실 때 어, 저희 설명회 언제 할 건데, 뭐 한 달 뒤에 할 건데 어, 무슨 요일이 가장 좋으세요? 자, 맞벌이가 많은 집은요, 맞벌이가 많은 지역은 오후에 하는 데도 있어요. 설명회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일 좋은 건 고객한테 물어보면 돼요. 평상시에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행 순서. 뻔한 내용이지만 문서로 만드셔야 돼요. 식순. 자, 제가 저 요즘에는 제가 설명회 초청 연사로 많이 가거든요. 어, 정말 많이 가서 강의를 하는데 딱 가면 아, 이 학원은 설명회를 정말 오랫동안 잘해왔구나. 이 학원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네 라는 느끼는 순간이 언제냐면요. 음, 내부 구성원들이 몇 시에 오는지, 몇 시에 집결해서 설명회장 분위기를 이미 만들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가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열한 시부터 시작한다 그러면은 몇 시에 와야, 와야 될까요? 그러니까 원장님 마음은 두 시간 전이에요. 원장님 마음은 두 시간 전이에요. 보통 계획을 세울 때 두 시간 전에 오라 그래요. 근데 실제로는 한 시간, 한 시간 반 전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만 해도 괜찮아요. 열한 시 맞춰 오신 분도 있다니까요. 한 십 분 빨리. 아, 준비가 너무 안 돼 있어요. 행사 장소는요, 최소한 삼십 분 전부터는 음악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그게 돌아가면서 학부모들이 편안하게 몰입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사전에 식전 동영상, 우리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배경음악, 최소한 이런 것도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 그리고 시작했을 때 뭐 원장님이 간단히 인사를 한다거나 취지를 설명한다거나 핵심 연사는 몇 분이서 하는지, 여기서도 중요한 게 외부 연사를 초청해도 내부의 원장님 발표하시죠. 우리 프로그램 발표하시잖아요. 먼저 하실 거예요? 나중에 하실 거예요? 순서를 잘 잡으셔야 돼요. 음. 아, 이제 이게 일장일단이 있어요. 일장일단이 있어요. 원사가, 외부 연사가 먼저 하고 나중에 뒤로 하면 우리 학원에 대한 설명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근데 우리 원장님이 이 학부모들을 끝까지 잡아둘 그런 만약에 능력이 없다. 그러면은 <laughs> 외부 연사 강의하고 나면 다 가세요. 근데 저는 나중에 하는 게 맞다고 봐요. 학원 설명이 마지막에 먼저 연사부터 하고, 그래야 학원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자, 근데 이 시간을 잘 분배하셔야 돼요. 원장님 육십 분 준비하고 외부 연사 막 구십 분 준비하면 이 두 시간 반이죠. 안 기다려요. 내부, 외부 연사가 한 육십 분에서 팔십 분 한다 그러면 우리 원장님 한 이십 분 안에 끝내셔야 돼요. 이게 토탈 시간이 제가 봤을 때 최대 두 시간 넘어가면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한 시간 반 정도가 적당해요. 제가 실제 가보니까 그럼 미리 외부 연사한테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에 맞춰가지고 강의를 해줍사라고 부탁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분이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하면은 원장님 내용을 되게 짧게 가져가셔야 돼요. 짧게. 음. 자, 이 흐름들 순서를 머릿속 먼저 시뮬레이션 그리세요. 예산 계획. 이거 잘 안 잡으세요. 제일 많이 들어가는 돈이 아마 외부 연사 초청하게 되면 강연료일 거예요. 그렇죠? 강연료가 얼마나 될까요? 외부 연사 초청해서 설명해 본 적 있으세요? 음. 안 해보셨어요? 네, 네. 어, 비용이 꽤 들어가요. 요즘 이제 그 백만 원 넘어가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적당히 하시게 되면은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이 정도 들어가시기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광고. 광고는 내가 선택하기 나름인데, 특히 뭔가 내가 의도를 가지고 신규생 창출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강료 할인권이라든지 상품권, 지역에 있는 이마트 상품권 같은 거 오만 원짜리, 심지어 십만 원짜리 드리는 분도 있어요. 그럼 오만 원짜리를 내가 한 오십 명 온다고 치면은 이백오십만 원이죠. 이것만 해도. 큰 맘 먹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정말로. 음. 자, 그리고 현-, 현장 준비할 때 들어가는 대관료라든지 뭐, 뭐 엑스배너, 현수막 뭐 이런 것들 비용 쭉 정리하셔가지고 총 얼마가 예산되는지, 그 실제 집행된 게 얼마인지 이걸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후관리는 우리가 오면, 비재원생 오면 꼭 그분의 동의를 받아서 인적사항을 파악해야겠죠. 당연한 거예요. 그냥 우리가 무료로 서비스 해준 거 아니에요. 디비 확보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참석한, 그러니까 참석하려고 했던 분들한테 이 재원생과 비재원생 학부모들한테 각각 어떤 식으로 감사 문자를 보내고 누가 담당하는지 사후관리예요. 근데 참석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심지어 자료를 보내면서 다음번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안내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음, 참석하지 않았는데도. 이런 경우 우리가 조금 기획적으로 브로셔를 잘 만들었거나 행사 자료를 잘 만들었을 때 배포하는 경우가 있어요. 심지어는 맘카페에다가 이번에 저희가 행사 준비하면서 브로셔 잘 만들었어요. 뭐 학교 내신 대비 관련된 자료들이 잘 갖춰져 있는데 무료로 배급하려고 하니까 맘카페에서 몇 명 대상으로 어, 발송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료가 있으면요, 참석하지 못한 분들한테도 전달하겠다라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참석하지 않았어도 다음에는 오려고 하겠죠. 잠재 고객까지, 고객까지도 생각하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온라인으로 홍보하셔요. 홍보. 음. 설명회 때 원장님 또 준비하시냐고 뭘 안 하시냐면 사진 찍고 영상 촬영하는 거 잘 안 하세요. 꼭 하세요. 설명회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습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꼭 남겨두시고요. 특히 원장님이 설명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꼭 남겨두십시오. 그게 블로그에 들어가야 돼요. 그걸 사진으로 해서 시안 작업해가지고 나중에 어, 영상 만드셔도 괜찮아요. 사진을 모아가지고. 특히 강사들과 함께 밝게 웃는 모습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지정해 주셔야 돼요. 네. 이런 걸 설명해 줘야 이렇게 사진 찍더라고요. 안 그러면 사진 잘 안 찍으세요. 학부모의 모습을 홍보자료 사용할 때는 개인정보 동의서 필수예요. 아니면은 뿌옇게, 뿌옇게. 얼굴 뿌옇게 안 나오게. 자, 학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채널 블로그라든지 밴드 여기를 이 사진과 영상을 올려서 안 오신 분들한테 꼭 오시면 좋습니다 라고 매력적인 포인트로 안내해야 됩니다. 자, 외부 강사가 만약에 우리가 돈 주고 초대하신 강사분이 블로그를 운영한다? 그러면 이분한테 블로그 포스팅 부탁을 해서 하세요. 이분들은 대부분 인플루언서가 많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포스팅하면 광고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블로그 작성은 지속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요, 설명회 초대받아서 가잖아요. 그러면 제가 사진 찍은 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 블로그에다 포스팅해요. 음, 그러면 이제 저도 상위 노출 되게 잘 된 편이거든요. 그럼 그 학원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는 거겠죠. 자, 요 정량적인 결과, 목표 대비 결과를 체크하셔야 돼요. 음. 자, 우리 목표가 참석자 수, 상담자 수, 등록자 수, 예산을 목표 잡았죠. 정성적인 건 뭐냐면 브랜드 인지도랑 구성원들의 참여하고자 하는 행동이에요.
학원 설명회를 안 했던 학원들은요, 강사들한테 일찍 나와가지고 설명회 요청을 하면은 불평불만이 많아요. 근데 이거를 오랫동안 하고 당연히 해야 되는 업무로 문화가 잘 잡혀있는 학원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해요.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 결과는 어떻게 나왔고 비교했을 때 평가를 매기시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번 설명회를 통해서 얻어들인 정량적, 정성적 효과와 더불어서 보완해야 될 상황, 이거를 언제까지 누가 보완할 건지. 자, 여기 있는 양식대로만, 양식대로만 작성하셔도 설명회 효과적인 건 당연히 달라지겠죠. 중요한 건 뭐다? 결과에 대해서 목표 대비 결과를 체크해가지고 보완하시라는 거예요. 근데 규모가 만약에 작다면요, 보완해야 될 사항은 대부분 원장님이 혼자 하실 거예요. 그쵸? 음. 구성원의 도움을 요청하셔야 돼요. 혼자 하면 너무 힘들어요. 단 한 명이 있다라고 해도 같이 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됩니다. 음. 자, 아, 알면 도움이 되는 팁은요, 어, 제가 주로 많이 강의하는 강의 주제예요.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에 따른 학부모 영역 태도 및 우리 아이 학습법, 이걸 많이 하는데, 강사, 외부 강사 초청할 때 이 정도는 꼭 체크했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 뭐냐? 기획 단계에서요, 설명의 주제와 적합한 강사 리스트를 많이 미리 확보해 두세요. 우리가 이런 주제로 설명을 하려고 해. 그러면 여기에 맞는 외부 초청 연사 누가 있을까? 이걸 리스트를 좀 미리 확보해 두세요. 만약에 확보가 힘드시다, 대형 학원에 아는 원장님 있으면 부탁하시면 돼요. 많이 갖고 있어요. 아니면 힘드시면 김문현 대표님이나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초, 소개 많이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일정 강연 내용, 강사료 등 세부 사항을 확인하고 강사를 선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사를 선정했다면 우리 학원 소개 자료와 함께 설명회 전체 취지 내용을 같이 보내주셔요. 이거 잘 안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야 이 외부에서 오신 강사가 우리 학원에 대한 어필을 한 개라도 해요. 가장 좋은 방식은 처음 도입 부분하고 맨 마지막에 우리 학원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전문 강사가 해야 돼요. 안 하고 하고 차이 되게 많이 납니다. 최소 두 번. 처음 도입, 마지막에. 중간에 한 번, 세 번 더 해주면 더 좋죠. 한 번 더 해서 세 번. 두 번 해줘야 돼요. 두 번. 자, 그리고 설명회 배포용 자료, 당일 발표 자료, 영상 사용 여부, 사후 제공 자료 등이 있는지 이런 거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마지막에는 현장에 오실 때 최소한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도착하셔가지고 미리 세팅할 수 있게끔 이런 내용들이 사전에 공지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내용을 모르고 진행하시게 되면 나중에 연사도 얼굴 되게 붉어지고요. 학원과의 관계도 별로 좋아지지가 않아요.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설명회의 주인공은 누구다? 학원입니다.
연사가 돋보여서는 안 돼요. 학원이에요. 자, 두 번째, 이벤트나 기념품. 이거 할 때요, 여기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좀 보시겠어요? 선물을 나눠줄 때 학원 스티커를 꼭 주시면 좋겠어요. 학원 스티커. 학원 관련된 내용들이 같이 이렇게 시각적으로 우리 학원이라는 게 꼭꼭 들어가야 돼요. 그게 노출이 안 되고 설, 설문만 주잖아요. 그럼 선물만 가져가고 어떤 학원이 줬는지 기억을 못 해요. 정확하게 이런 것들 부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에 뭐 추첨하거나 이벤트 하실 때요, 기분 좋게, 이게 대부분 이제 초등 영어학원에서 많이 하거든요. 음, 설명이 마지막에 퀴즈 내거나 막 이런 거 해가지고 하는데, 우리 학원 이미지와 맞다면 이런 것도 적절하게 쓰는 게 좋고요. 선물은 만 원 이내의 저가형 상품들 많이 써요. 뭐 스타벅스 텀블러라든지 핸드크림이라든지 클렌징 워터라든지 생필품, 이거를 포장을 예쁘게 하면 돼요. 포장을 예쁘게. 또는 비싼 거를 소량으로 준비한 경우가 있어요. 명품백. 제가 봤는데 실제로 샤넬백을 하나 준비한 학원도 있었어요. 어, 추첨으로. 큰 맘 먹고 한 거예요. 진짜 큰 맘 먹고. 샤넬백 되게 비싸죠? 굉장히 비싸요. 근데 그거를 아예 설명회 광고 단계부터 한 분 추첨해서 샤넬백 주겠습니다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큰 맘 먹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뭐 한 다섯 개 정도는 쌀 포대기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뭐, 뭐 할인권, 상품권, 특히 새로운 신규 개원할 때 어, 장학증 증서라고 그래서 백 퍼센트 수강료 할인권을 주거나 오십 퍼센트 할인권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면 학부모들이 뭐냐면, 아, 일단 여기 한번 해보자. 한 달 동안에 우리 학원은 잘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일부러 오십 퍼센트 할인이나 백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거예요. 믿고 맡기시면 한 달 뒤에도 또 등록하실 겁니다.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 무엇보다 정성이 느낄 수 있는 게 좋고요. 학원 상황에 따라 이벤트나 기념품 같은 경우는 맞게끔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용은 별 볼일 없는데 겉으로 보이는 것만 화려해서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용도 알차면서 보여지는 것도 화려해야 돼요.